유치원에서 찍은 사진 좀 닮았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어디 가고 있죠? 드디어 고생해서 창원. 맞아요.
우리 집으로 갑니다.
저희의 해옴 이제 창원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Let's go.
기차에서 한 번 더 켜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저는 이제 창원으로 내려가는 케이티엑스 기차 안에 탔습니다. 근데 제가 저희 좌석 안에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부끄러워서 못 찍겠더라고요. 그래서 기차 중간에 있는 이런 공간을 뭐라고 하지? <laughs> 저희 이제 창원으로 내려가고 있으니까 많은 <laughs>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전 창원으로 내려가고 있으니까요. 들어가 볼까요? 화이팅 하면서 가봅시다. 지금은 열 시 오십 분입니다. 제가 좀 미뤄뒀던 공부도 이제 해야 하고, 그리고 뭔가 준비해야 할 게 너무 많아서 그러면 <laughs> 창원에 도착해서 다시 만납시다. 안녕. 이제 창원에 도착을 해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아, 창원이에요, 창원. 진짜 너무 너무 오랜만에 와버려서 너무 좋은데? 뛰어가. 이제 나와, 나오면 저희 부모님 차가 기다리고 있을 텐데 하, 너무 오랜만에 만나는 거라. <laughs> 부모님 언제 오시니? <gasps> 왔어, 왔어. 아빠. <laughs>
잘 지냈어?
왔어.
어.
도착해서 씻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네, 제 방을 소개하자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쪽에 제가 그냥 읽는 책 같은 것들 많이 있고, 그리고 제 엄청 어렸을 때 유치원 때에서 유치원에서 찍은 사진 좀 닮았나요?
이때가 몇 살이지? 한 일곱 살? 딱 졸업했을 때니까 한 일곱 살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여기 있는 것들은 다 제 상장 같은 것들인데요. 이런 상장들이 다 이런 등등? 아이고 아이고. 이런 상도 있고 뭐 독서 감상 그리고 아이고 여기 귀요미 트리 인형도 있어요. 짠. 어떻게 해야 되지? 트리 인형도 있어가지고 이 트리 인형이 어떻게 작동을 했더라? 여기 누르면 되는데. 야! 안녕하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볼까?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볼까?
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귀여워. 그리고 뭐 딱히 이제 없네요. 할게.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내일 아침에 다시 키도록 할게요. 잘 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곱 시 이십삼 분입니다. 벌써 빨리 일어나서 씻고 준비해가지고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가 학교 갈 준비를 다 마쳤고요. 그리고 이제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계란과 빵과 배랑 베이컨 그리고 아몬드랑 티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어. 음, 아침을 너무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데. 음, 음, 맛있어. 지금 친구들이 많이 없고요. 다행히 늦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도착해서 다행입니다. 오늘의 급식은 오, 오늘 마라탕 나와. 너무 좋은데? <laughs> 스포츠 시간이라서 전 보드게임 반이라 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보드게임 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삼, 육, 삼으로 나뉘어. 어이구.
삼육삼. 나 알아.
오!
우리 형이 알려줬어. 하고 이렇게 싹, 싹, 싹 하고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오, 오, 오! 아, 맞아. 내가 이걸, 이거 수행평가거든?
아, 진짜?
정확하게 알려줄게.
우와.
십오 초 안에 해야 한다고? 나?
오이, 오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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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응.
이십, 이십팔 초. 난 십육 초 나왔다.
오! 진짜로?
단축.
야, 나는 몇, 며칠을 했는데.
<laughs> 보여줄게, 내가.
후회하고 있어.
다시, 다시. 십오 초! 야!
오!
십오 초 나왔어!
은서야, 그냥 그만. 야, 나 접을게.
<laughs> 와, 십오 초!
나 접을게.
일 등급이 십오 초인데 십오 초 나왔어. 너무 좋아. 와, 이제 곧 밥 먹는다. 진짜 곧 이제 밥 먹어요. 밥 먹을 때 다시 킬게요. 바이바이. 네, 급식실에 왔고요. 오늘의 급식은 마라탕이랑 볶음밥? 볶음밥. 볶음밥. 꿔바로우입니다. 먹어볼게요. 분모자도 있어요, 분모자. 너무 오랜만에 마라탕 먹어서 맛있는데? 맛있어. 여기는 방송실입니다. 비비에스. 제가 예전에는 제 방송부장으로서 엄청 열심히 활동을 했지만 지금은 막 참가도 하고 그리고 학교에 올 시간이 자주 많지 않아가지고 팀원들이 좀 많이 다 전담해주면서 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일단 여기에서는 컴퓨터 이런 방송 같은 거 송출하고 이런 부분이고요. 여기도 방송 송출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이런 곳입니다. 여기 이제 마이크로 방송, 아, 아, 방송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에는 창문 같은 것도 있어서 여기에서 맨날 방송 잘 되는지 보고 그런 편이에요. 네, 이제 학교를 마치고 집에 가고 있는데요. 진짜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았어. 친구들이랑도 많이 만나고 수업도 엄청 열심히 예, 재밌게 들었어요. 오늘 수업이 막 스포츠도 있고 체육도 있었어가지고 엄청 재밌었어요. 벌써 뭔가 또 가고 싶어, 학교를. 여기는 바로 사격장입니다. 여기 제가 어렸을 때도 그렇고 와가지고 막 산책도 하고 이랬는데 너무 오랜만에 와서 기분이 좋아요. 이 벚꽃이 엄청 많이 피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사격장입니다. 예쁘죠? 예쁘네.
벚꽃을 보여줘야지. 서울 사람들은 벚꽃 보러 일부러 멀리 간다잖아.
맞아요, 여기 서울에는 벚꽃이 안 폈거든요, 아직.
벚꽃
예쁘죠? 하, 이 상쾌한 공기 너무 좋아. 네, 저는 지금 기차를 타서 지금 서울로 올라가고 있고요. 한결이 형이 있어서 같이 타고 올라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오늘 너무 기분 좋은 하루였고요. 그리고 오늘을 힘입어 내일 더 열심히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현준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 바이바이. 여러분, 저 많이 사랑해주시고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정현준의 브이로그 여기서 끝내볼게요. 그러면 안녕.